KMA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MATV 현안 진단입니다. 오늘은 우리 협회가 여전히 예의주시하고 있는 간호법의 향방과 관련, 이어서 간호법 저지 연대에 동참 중인 보건의료정보관리사의 입장을 경청해보고 관련한 사안을 깊게 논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대한보건의료정보관리사협회 강성홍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회장님, 보건의료정보관리사, 이제 디지털화된 그 한국 의료 환경에서는 필수적인 전문 직역이 되었는데요. 실제로 의료기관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보건의료정보관리사는 과거의 의무기록사가 의료정보화 시대에 맞추어서 2018년부터 새로이 변경된 명칭입니다. 보건의료정보관리사의 역할은 초기에는 종이 의무기록을 관리하던 의무기록사서, 그 다음에는 의무기록의 내용 분석을 기반으로 하여 질병 및 수술명에 대한 코딩 업무를 주로 하던 의무기록사, 그 다음 전자의무기록 시대에는 의료정보에 대한 코드 관리, 퇴원 환자 통계 분석, 서식 개발 등을 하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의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현재는 빅데이터 및 마이데이터 시대에 부응하여 Data Driven Healthcare Manager 역할을 수행 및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Data Driven Healthcare Manager, 예, 이 역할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실까요?
현재 역할인 Data Driven Healthcare Manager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사가 모든 의료 서비스 전 단계를 체계적으로 관리하듯이 보건의료정보관리사는 데이터의 수집, 정제 및 저장, 분석, 활용 후 전 단계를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이 역할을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면은 데이터의 수집을 잘 관리하는 데이터 거버넌스, 정보 분석 및 활용을 관리하는 정보 거버넌스, 그리고 데이터 기반의 서비스 개발, 데이터 기반의 의료 서비스 혁신을 지원하는 인력입니다. 이러한 역할의 핵심은 데이터 거버넌스 관리자입니다. 거버넌스가 왜 중요하냐 하면 데이터가 효율적으로 활용이 되려면 모든 단계의 모든 관련자들이 다양한 활동이 유기적으로 협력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관리도 이와 같이 유기적인 통합이 중요한데 의료 서비스는 무엇보다 유기적인 통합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시점에 단독 간호법을 제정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처럼 보건의료정보관리사협회에서는 간호법을 반대하시는데 그 상세한 이유가 어떻게 되십니까?
저희 협회에서 간호법을 반대하는 것은 국민 건강권과 보건의료 서비스 발전에 단독 간호법 제정은 장애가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간호법의 단독 제정은 다가오는 미래 사회에 대비하는 보건의료 체계의 개편 방향에 역행하기 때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미래의 사회는 노령화와 복합질환자의 증가, 지역 소멸 가속, 디지털 플랫폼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 의료 서비스는 유기적인 통합이 필요함에 따라 의료 서비스의 거버넌스가 필요합니다. 의료 서비스 거버넌스 시대는 의료법 하나에서 의료 서비스를 관리를 해야지 각기 단독법으로 의료 서비스를 관리하는 것은 시대에 역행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저희 협회는 반대를 합니다. 먼저 직역의 전문화와 직역의 분절화를 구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미래 사회를 대비하여 간호사가 다양한 지식과 기능을 갖춘 전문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는 간호사만 그런 게 아니라 의사 및 모든 보건의료 인력은 전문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 하나의 의료법 하에서 연계 및 통합 의료를 제공해야 합니다. 그러나 간호법은 전문화의 필요성을 분절화의 필요성으로 오도를 하여 보건의료 서비스 발전에 장애하는 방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미래 의료체계의 방향은 업무 분절을 해결해야 할 것을 주요 문제로 보고 연계 및 통합 시스템을 지향합니다. 따라서 하나의 의료법으로 가야 하는데 단독 간호법은 도리어 시대를 역행하는 분절화를 추구한 법이기 때문에 저희 협회에서는 반대를 하는 것입니다.
네, 의료 서비스에서 분절화가 될수록 서비스의 질이 떨어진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또 특히 간호협회에서는 외국에는 간호법이 있는데 우리만 없어서 우리나라를 의료 시스템 후진국으로 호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나라 의료 서비스 수준을 국제적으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의료 서비스 평가 방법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구조, 과정, 결과라는 방법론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나라 의료 서비스 국제 수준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먼저 구조적인 측면을 보았습니다. 구조적인 측면은 얼마나 의사 인력이 우수하냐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전문의 비율이라는 지표로 보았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3위로 나타났습니다. 과정은 의사들이 얼마나 열심히 일을 하느냐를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의사 1인당 연간 진료 환자 수를 보았더니 우리나라가 7,080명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 월등히 높았습니다. 독일, 네덜란드 등에 비해 3배 이상 높았습니다. 정말 우리나라 의사 선생님들이 열심히 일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결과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결과는 먼저 비용 효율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비용 효율성은 그 나라가 쓰는 의료비와 평균 수명 간의 관계를 이용하여 만든 지표를 이용하여 비교한 외국 자료로 보았습니다. 그 자료에 의하면 우리나라는 OECD 국가 중 2위로 비용 효율성이 좋은 나라입니다. 다음은 다른 결과 지표로 효과성에 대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지표는 암 환자 생존율을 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암에서 비교 국가인 미국, 영국, 일본에 비해 생존율이 높은 세계 최고의 효과성 있는 의료를 제공하는 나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의료관광 환자 수를 비교해 봤습니다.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는 미국 다음으로 2등이었습니다. 이상과 같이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의 우수성을 국제적으로 평가해 본 결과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세계 최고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제투성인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미국 등을 벤치마킹하여 간호법을 만들자고 하고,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주는 정치권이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네, 보여주신 다면적인 분석이라든지 통계를 보면은 우리나라 의료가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에서 1등 수준을 유지할 수 있었던 배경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이 무엇라고 생각하시는지요?
예, 의료계가 정부 정책에 적극적으로 협력한 결과라고 판단합니다. 구매력 지수를 환산한 의료 수가는 OECD 국가의 평균을 100이라 했을 때 우리나라는 77로 가격이 저렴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의료 서비스 이용량은 114로 많이 이용한 나라입니다. 즉 의료 수가를 국제 수준보다 낮게 함에 따라 국민들이 양질 의료 서비스를 다른 나라보다 많이 이용함에 따라 좋은 결과를 얻은 나라입니다. 그러나 GDP 중 의료비는 우리나라가 106으로 이미 OECD 평균보다 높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의료비도 많기 때문에 의료 수가는 안 올려주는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즉 저수가로 의료 인력에는 낮은 임금을 주면서 국민들에게 양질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정부 정책을 우리 의료계가 희생을 감내하면서 헌신한 결과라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분석이 되는군요.
그 결과 우리나라 의사들의 임금 근로자에 대한 의사 임금의 비는 OECD 35개 국가 중 26위입니다. 우리나라 의사의 진료량은 앞에서 보았더니 독일, 네덜란드에 비해 3배나 높았습니다. 그러나 대우는 독일, 네덜란드와 같은 수준입니다. 즉 우리나라 의사들은 하는 일에 비해서 대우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임금은 4,875만 원 정도입니다. 간호사를 비롯한 비교 직급 모두 우리나라 평균 임금보다는 낮습니다. 2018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최저임금은 연간 1,900만 원입니다. 간호조무사 및 의료기사들은 최저임금 수준보다 조금 나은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최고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보건의료 인력을 이렇게 홀대하는 국가의 보건정책이 맞는지, 그리고 이것을 계속 우리가 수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할 때라 생각합니다.
네, 참으로 공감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의료계가 대접을 받지 못한 이유는 건강보험 도입 시에 그 당시의 관행수가의 55%를 기준으로 건강보험 수가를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도입 초기는 500인 이상 기업부터 시작했음에 따라 나머지는 건강보험 적용 대상자가 아님에 따라 일반 환자의 수입을 이용하여 병원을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속적으로 건강보험 적용 대상을 확대함에 따라 의료계는 계속 가난해졌습니다.
언제까지 의사 및 보건의료인이 이와 같은 희생을 계속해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할 시점이라 생각합니다.
네, 회장님. 이처럼 의료계가 함께 어려운 처지인데 간호사가 단독법을 추진하면은 보건의료 분야의 다른 직종과는 어떤 문제가 생긴다고 보십니까?
보건의료계가 모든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 어려움의 원인이 보건의료계 내부에 있다는 프레임을 잡고서 단독 간호법을 추진했습니다. 그 결과 의사들에 대한 대국민 인식을 나쁘게 함에 따라 문제의 원인인 수가 등의 문제에 대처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보건의료계는 통제 수가로 인해 제로섬 사회입니다. 한 직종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면 다른 직종의 어려움을 넘겨야 하는 구조입니다. 간호사들은 더 어려운 직종인 의료기사 및 간호조무사, 응급구조사 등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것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결국 간호사 이외의 모든 직종을 어렵게 하면서 간호사만 입지가 나아지는 전략을 택해서 단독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보건의료 정보관리사도 간호사들과 많은 영역적인 갈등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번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해 주신다면요.
예, 종합병원 이상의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하는 의료질평가가 있습니다. 이 중 입원 시 상병보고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 기준을 보면 의료기관 소속 후 전체 상병 대상 진단 및 진단 코드를 관리하는 인력을 배치를 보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의료법 시행규칙에는 종합병원에는 진단 코드 관리 전문 인력인 보건의료정보관리사를 종합병원에 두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진단 코드를 관리하는 인력으로 보건의료정보관리사만 인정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심평원에서는 현재 간호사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인정의 논리는 진단 코드 관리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가 아닌 의사가 할 수 있는 업무이기 때문에 의료인인 간호사도 할 수 있다고 해석을 하여 인정을 해주는 것입니다. 의료기사법에 따르면 보건의료정보관리사는 기록 및 정보의 분류, 확인, 유지 관리에 관한 다음 업무를 수행하고 구체적으로 질병, 사인, 의료행위의 분류를 하는 자로 나와 있습니다. 진단명 및 진단 코드 관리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의 고유 업무이다.
네, 이런 고유 업무도 침해를 받고 계시는군요.
예, 그래서 저희들이 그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법률 자문에 따르면 간호사가 진단명 및 진단 코드 관리 업무를 하는 것은 명백한 위반의 범죄 행위로서 형사처벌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진단명 및 진단 코드 관리는 보건의료정보관리사에게 종자씨와 같은 의미입니다. 법을 떠나서 어느 사회나 공생을 위해서는 나무 종자씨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간호사는 다수로 힘이 있다고 해서 불법적으로 우리 보건의료정보관리사의 종자씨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아무리 관계기관을 찾아다녀도 해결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간호법이 없어도 이미 이런 횡포를 부리는데 간호법이 통과되면 더 큰 횡포를 부릴 것으로 예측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간호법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우리 의료계는 이번 사태를 통해서 단순히 간호단독법의 저지뿐만 아니라 여기서 끝나지 말고 앞으로를 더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회장님은 우리 보건의료 단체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우리나라 의료비는 이미 OECD 평균에 근접함에 따라 국가 차원에서 의료비 억제 정책을 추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고령화, 70세 이상 인구의 급격한 증가, 지역 소멸 등으로 의료비 증가 요인은 엄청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적인 과제가 의료비를 절감하면서 의료의 질 향상을 도모하는 의료 서비스 최적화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각 직종별 단독법 추진은 의료 서비스 분절화로 의료 서비스 최적화의 장애 요인이 됨에 따라 의료법 내에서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사협회 및 의사 선생님들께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객관적인 데이터상으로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이고 그것을 구현해준 의사 선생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앞만 보고 일만 하는 사이에 우리 보건의료계는 거대한 공룡인 간호사들에 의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보건의료계 맏형인 의사협회가 이제는 다른 직종의 법적 권리도 지켜주면서 의료 서비스의 거버넌스 관리자 역할을 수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이 세계 최고라는 것을 국민 및 정부에 알리고 이에 종사하는 보건의료 인력이 적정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회장님, 오늘 깊이 있는 분석과 미래지향적인 제안 감사드립니다. 현대사회 의료기관에서 한 명의 환자를 볼 때 그 환자의 모든 진단과 치료는 다양한 보건의료 인력의 협업으로 완성됩니다. 범보건의료계 13개 단체는 14일 간담회를 갖고 간호사만을 위한 단독법을 저지하고 올바른 보건의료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연합체를 결성하였습니다. 다양한 직역에 대한 서로 간의 이해가 깊어지고 연대와 협력이 강화될 때 국민 건강과 생명을 지키는 보건의료계의 사회적 책무가 강력히 발현됩니다. KMA-TV는 지속적인 현안 진단을 통해 최선의 치료법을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